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AST 스페이스 모바일, ASTS라고 하죠. 이 회사가 최근에 발표한 약간 복잡해 보일 수 있는 재무 소식을 좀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관련해서 분석한 블로그 포스팅을 저희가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저희 목표는 간단합니다. ASTS가 뭘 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이걸 했는지, 이게 또 여러분께 어떤 의미가 있을 수 있는지 그 핵심만 좀 빠르고 명쾌하게 알아보는 겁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발표 내용을 아주 간단히 말하면요. ASTS가 새 주식을 발행했어요. 9,450만 주 정도? 이걸 주당 한 53달러 조금 넘는 가격에 발행해서 예전에 돈 빌려줬던 사람들 있잖아요. 특정 채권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넘겨주기로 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특정 채권이 뭐냐면 나중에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그 전환사채였던 거죠. 그래서 이번 거래로 ASTS는 한 2억 2,500만 달러 정도 되는 빚을 깨끗하게 정리하게 됩니다.
아, 빚을 갚는 거군요.
네, 물론 그 과정에서 새 주식이 9,450만 주나 나오니까 기존 주주들 지분 가치가 조금씩 줄어드는 희석 효과는 있어요. 한 2.8% 정도죠. 하지만 그 대가로 연간 거의 6,400만 달러에 달하던 이자 부담이 사라지고요. 또 빚 갚고도 추가로 한 2억 8천만 달러 정도 현금을 확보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게 7월 1일쯤 마무리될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희석이냐, 장기적인 재무건전성 강화냐, 여기서 이제 전략적인 선택을 한 거죠.
또 갚고 현금도 더 생기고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 같기도 한데 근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딱 이 시점에 자료 보니까 ASTS가 앞으로 한 6개월에서 9개월 안에 위성 5기 발사하고 또 2025년, 26년까지 60기 이상 쏠 계획이라면서요? 이게 위성 하나 만드는데도 돈이 꽤 들잖아요. 2천만 달러 넘게. 발사 비용도 그렇고 지금 가진 현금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다. 뭐 이런 계산이 있었을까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더 큰 그림에서 보면 회사가 이런 야심찬 위성망 구축 계획을 실행하려면 자금이 계속 필요했던 거죠. 마침 또 주가가 비교적 괜찮은 수준일 때, 이 기회를 이용해서 주식으로 자금도 조달하고 동시에 골치 아픈 부채까지 정리해버린 겁니다. 뭐랄까, 재무 구조를 미리 좀 탄탄하게 만들어 놓으려는 그런 전략적인 판단인 거죠. 결국에는 그 스마트폰이랑 위성이 바로 통신하는 시장을 선점하려는 그런 큰 그림을 위한 포석이라고 봐야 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주식 수가 늘어나는 건 뭐랄까 피자 조각이 더 많아지면 내 몫은 작아지는 것처럼 기존 주주로서는 좀 아쉬울 수 있겠네요. 2.8% 희석된다고 하셨고.
이 단기적인 영향이랑 장기적인 전망, 이걸 어떻게 좀 균형 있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게 이제 중요한 질문이죠. 단기적으로는 분명 주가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 전문가들이 내놓은 평균 목표 주가를 보면 현재 주가보다 좀 낮아요. 한 43달러 정도.
아, 지금보다 낫군요.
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등급은 좋은 투자, 그러니까 good investment 등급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성장 가능성을 높게 본다는 신호거든요. 그 배경에는 뭐 일반 스마트폰으로 바로 위성이랑 통신하는 그 혁신적인 기술력, 또 앞으로 시장이 엄청 커질 거라는 잠재력, 그리고 최근에 미 우주개발청이랑 맺은 계약 같은 그런 구체적인 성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분석가들은 이 단기적인 희석이라는 비용보다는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재무 위험을 줄였다는 이 전략적인 이점에 더 무게를 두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ASTS의 이번 결정은 결국 미래의 큰 그림, 그 우주통신망 구축을 위해서 현재 어떤 희석이라는 비용을 좀 감수하는 상당히 대담하면서도 또 치밀하게 계산된 움직임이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ASTS의 결정은 단기적인 부담도 있지만 또 장기적인 성장 발판을 마련한다는 그런 양면성이 있습니다. 겉보기는 복잡한 금융활동 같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결국은 야심찬 우주 계획을 위한 자금 확보, 그리고 재무 안정성 강화라는 명확한 목표를 향한 전략적인 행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은데요. 자료에서도 나왔듯이 위성 발사 같은 우주산업은 정말 막대한 초기 비용이 들고 또 투자금을 회수하는 데도 시간이 꽤 오래 걸리잖아요. 그렇다면 ASTS 같은 기업들은 이 상용 서비스가 완전히 자리를 잡을 때까지 계속 필요한 투자 자금을 어떻게 꾸준히 확보하고 또 동시에 단기적인 성과를 기대하는 시장이나 투자자들의 압박 사이에서 어떻게 그 균형점을 찾아 나가야 할까? 이 질문이 앞으로 ASTS의 행보를 지켜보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